요즘 수학 교과에서 통계 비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통계는 다양한 실험 연구에 사용되고 있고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고 분석하는가가 상당히 중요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통계 수업의 중요성이 강조되어지면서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통계 포스터를 만드는 활동도 많이 하고 있고, 특히 고등학교에는 교과 내 과제 연구 활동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험 연구에 있어서 인과관계나 상관관계 등의 수학적으로 정확한 해석이 필요한데, 단순히 실험 전보다 실험 후에 시험 문제를 한두 개 더 맞는다든지 설문조사를 통해서 인식도가 변화한다든지 등을 평균이 높다고만 판, 그게 더 좋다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통계적 기법을 활용하여 정확하게 t검정 등의 유의 수준을 확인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복잡한 계산을 해결해 주는 게 바로 엑셀에 있는데요. 엑셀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엑셀의 기능 중에 데이터 분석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데이터 탭을 보시면 데이터 분석 기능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왜냐하면 어, 데이터 분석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추가 기능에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파일, 옵션, 아, 여기 추가 기능에 들어가서 아, 엑셀 추가 기능 어, 이 부분에 이동 누릅니다. 그러면 분석 도구가 뜨죠? 이때 여기 두 번째 분석 도구에 체크를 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데이터 분석 기능이 떴어요. 그러면 이 데이터 분석을 이용해서 이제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나 자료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는 어, 국어, 확률과 통계, 미적분, 영어, 한국사, 지구과학, 화학, 생명과학 이런 과목에 대한 점수를 어, 임의로 가져와 봤어요. 자, 여기서 어, 제일 첫 번째로 할 게 바로 상관 분석입니다. 상관 분석이란 어, 두 개의 이 점수를 비교해서 연, 그 상관도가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건데, 예를 들어 국어를 잘한 학생이 확률과 통계를 잘하는지, 또는 국어를 잘한 학생이 한국사를 잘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겁니다. 단순히 평균 점수가 높다, 뭐 어떤 게 평균 점수가 높아서 어떤 게 평균 점수가 높다고 해서 어, 더 이 관계가 있다라고는 볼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정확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어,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어, 여기 데이터 분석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 상관 분석이라는 게 두 번째 뜹니다. 그리고 클릭하면 입력 범위를 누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어, 국어, 어, 확률과 통계에서 쭉 끌어주고 첫 번째 행을 이름표 사용하고, 어, 출력 범위는, 어, 이 셀에다 그대로 띄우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하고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뜨죠? 자, 간단하게, 어, 해석하면 이 값들을 우리는 상관계수라고 부릅니다. 국어와 국어는 상관계수가 일이죠. 완벽하게 일치한다는 겁니다. 어, 당연한 얘기죠. 어, 그리고, 어, 국어와 확, 확률과 통계 이 부분이 이제 국어와 확률과 통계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느냐, 어, 영 점 육 정도 됩니다. 어, 먼저 그 전에 설명하자면 영 점 삼보다, 아, 여기서 이때 상관계수는, 어, 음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는데, 어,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영 점 삼과 영 점 삼 사이면 관계가 적다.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칠부터 영 점 삼, 아, 다시 말하면 저, 상관계수의 절대값이 영 점 삼에서 영 점 칠 사이면 어느 정도 관계가 있다. 상관계수의 절대값이 영 점 칠에서 일 사이면 관계가 크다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확인해보면, 어, 국어와 미적분이 관계가 의외로 크죠. 그리고 미적분과 확률과 통계 역시 같은 수학이라서 관계가 큽니다. 어, 쭉 보시면 관계가 큰 것들을 살펴보면, 어, 생명과학과 영어, 뭐 생명과학과 지구과학, 어, 생명과학과 지구과학이, 어, 연관이 높다는 건 같은 과학과라서 그렇겠죠. 어, 반면 이 한국사는, 어, 확률과 통계, 미적분, 영어 등과 관계가 상당히 낮은 거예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어, 국어나 영어 이런 부분들이, 어, 상관관계가 생각보다 그렇게 낮진 않아요. 대부분 높게 나오는데 그 이유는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전체적으로 다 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어, 상관계수가, 어, 국어의 상관, 국어와 확률과 통계의 상관계수가 높다고 하더라도 국어를 잘해서 확률과 통계를 잘한다, 또는 확률과 통계를 잘해서 국어를 잘한다 등의 인과관계와는, 어, 관계가 없다는 거, 어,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기술통계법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술통계법이란, 어, 기술적으로 우리가 흔히 구하는 대표값들이나 또는 뭐 여러 다양한 것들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데이터 분석 버튼을 누르고 기술통계법 확인, 역시, 어, 입력 범위를 이렇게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행 이름표 사용하고 출력 범위에 클릭을 해서, 어, 아이고 아이고 다시 출력 범위를 여기 아래 넣고 클릭을 하면 에러가 납니다. 그 이유는 여기 요약 통계량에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요약 통계량에 체크를 하고 다시 하면 아, 이렇게 뜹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보면 이 첫 번째가 평균, 그 다음에 표준 오차. 어, 표준 오차는 표준 편차와 조금 다른 건데, 표준 편차는, 어, 그 평균 그 값에서 평균을 빼서 제곱을 한 게, 어, 제곱을 하고 어, 다 더해서 그 평균을 구해서 루트를 씌운 것, 즉 분산을 루트 씌운 건데, 표준 오차는 어, 절대값을 다 더한 겁니다. 값에서 평균을 뺀 그 값들의 절대값을 다 더한 것. 이게 표준 오차고, 어, 중앙값, 어, 제일 가운데 있는 값, 최빈값 제일 많은 값, 어, 등이 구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우는 다 대부분의 값을 다 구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첨도와 왜도라는 값이 있는데, 뭐 크게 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인터넷을 찾아보면 이 정규 분포에서 뭐 뾰족한 부분이나 꼬리 부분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최대 최소값도 나오고 총합, 그 다음에 자료의 수도 나오게 되겠죠. 어, 이 부분은 어, 단순히 계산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제일 중요한 어, T 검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어, 자료를 준비했는데 어, A 학습법과 B 학습법에 어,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한번 수학적으로 처리해 보겠습니다. 어, 그 전에 T검정은 실험연구나 비교 분석을 할 때 사용하는 통계 분석 기법으로 어, 예를 들어 어, 아무 처치를 하지 않은 대조군 점수 A와 특정 처치를 한 실험군 점수 B를 비교할 때 어, 단순히 평균 점수 B가 높다고 해서 실험의 결과가 유의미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어, 그저 단순히 통계적으로 나올 수 있는 오차 범위 안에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인데 어, 이것을 어, 그래서 수학적으로 통계적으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 방법이 이제 T 검정인데 어, 현재 보시면 A 학습법과 B 학습법이 있는데 어, 평균을 비교해보면 B 학습법이 어, 평균값이 더 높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아, A 학습법보다 B 학습법이 더 좋다라고 결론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수학적으로 의미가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 고등학교 통계에서 나오는 건데 유의 수준 뭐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 어, 그 부분은 어, 여기서는 간단하게 넘어가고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데이터 분석을 누릅니다. 여기 보면 어, 아래쪽에 T 검정 등분산 가정 두 집단 클릭을 합니다. 역시 변수 일의 입력 범위, 어, 변수 이의 입력 범위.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이름표, 그 다음에 유의 수준 보통 영 점 영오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력 범위 누르고 여기다가 어, 띄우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자, 한번 살펴보면 평균은 자 그대로 나왔죠. 그리고 분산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어, 관측수 삼십, 자 이렇게 나오는데 어, 다른 부분은 볼 필요 없이 바로 이 부분을 어, 봐야 됩니다.
어, 단측 검정이 있고 양측 검정이 있는데 어, 우리가 단측 검정이라는 것은 A가 B보다 더 좋다 또는 A가 B보다 더 낫다 한쪽을 보는 거고, 양측 검정은 A와 B가 다르다 라는 그런 것들을 검정할 때 쓰이는데 일반적으로는 보통 단측 검정을 사용하겠죠. 이 값을 보면 영 점 이삼오가 나왔습니다. 아까 전에 유의 수준이 영 점 영오보다 작아야만 의미 있는 어, 결과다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영 점 오보다 훨씬 큰 값이 나왔죠. 즉 A 학습법과 B 학습법이 B 학습법의 평균이 더 크게 나왔지만 실제로는 그건 오차로 인해서 나오는 값일 수 있고 B가 A보다 좋다라고 수학적 결론을 내릴 수 없다는 뜻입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 많이 실수를 하죠. 어, 여기까지 엑셀을 이용한 세 가지 주요 통계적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학생들도 교사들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 특히 학생들이 연구나 조사의 결론이 단순하고 막연한 추론이 아니라 수학적으로 옳은 추론이 되도록 알려줄 필요가 있을 겁니다. 이상입니다.